안녕하세요, 레이먼킴입니다. 집에서 하는 거 몇 번째인지 이제 다 잊어버렸어요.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예, 여덟 번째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잠시만요. 오늘은 한국인의 소울푸드죠. 마늘과 김치, 그리고 삼겹살입니다. 네, 삼겹살. 삼겹살을 왜 하게 됐느냐? 한동안 안 했어요. 삼겹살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삼겹살을 수육용. 위에 보이시죠? 이게 좀 얇아요. 그리고 뼈가 있는 부분. 뼈가 있는 부분이 삼겹살이 맛있으니까 삼겹살로 스테이크 해볼게요. 자, 이제 준비하겠습니다. 소금을 쏟아 써봐. 쏟아 써봐. 네, 아, 이제 재료가 준비됐습니다. 이건 피칸이에요. 사십 그램 준비했고, 잣입니다. 껍질 안 깐 잣이에요. 저희 어머니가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건 레지아노 치즈. 항상 물어보시니까 그냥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토마토 소스로 대체하시면 되고요. 잣 없고 피칸 없다 어떻게 하느냐? 알몬드까지는 괜찮습니다. 땅콩은 안 돼요. 땅콩 기름이 너무 많이 나와요.
마카다미아, 캐슈넛, 캐슈넛.
가격이 괜찮아요. 치즈 이거 없으면 그냥 하지 마세요.
파마산도 안 돼요?
파마산 안 돼요. 레지아노 아니면 안 돼.
버거는요?
바질을 넣으려고 그랬는데 왠지 바질이 안 어울려. 안 어울려서.
깻잎은 향이 너무 강하지 않나요?
아니에요. 삼겹살을 먹을 때 깻잎이 필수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절구입니다. 이거 절구인데 김감독님 절구예요. 마늘도 좀 잘라 놓으시고요. 그다음에 고추,
그냥 고추예요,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입니다. 토마토입니다. 이거 방울토마토고요. 저희 어머니 댁에서 밭에서 따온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심으신. 이제는 삼겹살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요 정도 삼 센티미터 안 되게 모양을 딱 잡아서 좀 있어 보이게.
그렇게 왜 칼집을 내줘요?
위가 바삭바삭 더 맛있어지고 기름이 많이 나오니까. 여기도 해주셔야 돼요. 오그라듭니다. 가끔 이거 면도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준비해 주시고 루아용 조그맣게.
루아 얘기할 때는 표정도 못 들어봐요.
밖에서 막 짜증나는 일 있다가 들어와갖고 루아가 뭐 오야 오야. 지난주에 의해서 시즈닝 뿌려보겠습니다.
만약에 레이먼킴 시즈닝 없으신 분들
그냥 소금 후추 쓰시는 게 좋아요. 잣하고 피칸을 먼저 한번 살짝 볶아줄 거예요. 아우, 이거 껍질 안 까면 어떻게, 괜찮아요. 이 정도는. 아주 두꺼운 겉껍질은 벗겨낸 상태이기 때문에 속껍질 정도 드셔도 돼요. 구우면서 잣 껍질이 벗겨져요. 마르면서. 풋내가 없어지죠. 익으니까. 벌써 익기 시작해서 딱딱 소리 나죠. 요 정도만 익혀주시면 돼요. 피칸도 마찬가지로. 자, 이제 고기를 굽겠습니다. 고기를 굽는데 필요한 게 있어요. 리버스 시어링이라고 하죠. 찐 다음에 굽습니다. 기름 쪽부터 올리시고 올리브 오일을 뿌립니다.
자, 이제 불은 세게 하시면 안 돼요. 마이야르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살짝 이렇게 요 정도만 한 다음에 화이트 와인이에요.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와인에 찌는 거예요. 한 면당 십오 분 정도. 와인이 필요하면 더 집어넣으시고. 근데 이거 고기가 조금 얇아서 한 면당 십 분. 그런데 이렇게 여기 구멍 뚫려 있는 애들이 있어요. 와인 향 나오죠, 밖으로. 처음에 한 면 익힐 때는 막으세요. 나중에 날리시면 되니까. 이렇게 향도 그렇고 수분이 너무 빨리 증발이 되면 고기가 안 익어요.
와인 향 때문에?
이렇게 익혀주시면 돼요. 와인하고 올리브오일하고 돼지에서 기름하고 수분이 좀 빠질 거예요. 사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와인에 하는 수육이나 마찬가지인데 저수분 요리 같이 해서 만드는 것도 아니고 수분이 충분히 있고 기름이 충분히 있는 상태에서 익히는 거예요. 대신에 낮은 온도로 찌는 거죠. 아까 하던 거 마저 하겠습니다. 깻잎, 잣, 믹서에 갈아버려도 되는데 그래도 정말 좋은 페스토는 쪄서 만듭니다. 피칸, 고소한 맛의 극대화. 칠, 팔 분 정도가 지났어요. 지금 열어볼게요. 옆으로 눕혀서 이제 와인을 좀 더 넣어줄 거예요. 삼천 원인가 사천 원짜리 와인이에요. 치즈를 좀 갈아 놓습니다. 음, 됐어. 이제 와인을 넣고 십 분. 이제 다 해서 한 삼십 분이 좀 안 됐어요.
아,
내부 온도가 칠십팔 도. 이거 너무 많이 익었다는 소리예요. 좋아요. 육십팔 도 이상 드시면 되니까 충분히 좋은 것 같고, 일단 식혀야 돼요. 다시 구울 거기 때문에. 그리고 와인하고 기름은 따라낸 다음에 오일을 넣으시고요. 마늘, 고추, 불을 좀 세게 해주시고 토마토 녹진하게 구워주시는 거예요. 불은 약간 이제 중간 불에서 방울토마토가 녹아내려요. 일반 토마토를 쓰시는 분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빨리 녹아내릴 겁니다. 이렇게 조금 눌러 놓으신 다음에 이제 드디어 스테이크를 굽습니다. 자, 이게 신무기 스테이크 프레스. 일정하게 눌러주는 거죠. 여기다가 후추, 갈아놓은 치즈, 발사믹 vinegar. 발사믹 식초가 일이라고 치면 꿀은 이 정도 올려주세요. 소금. 이쁘죠?
와.
누릅니다.
음, 소리.
스테이크가 완성됐습니다. 이것도 레스팅이 잠깐 필요해요. 아까 줬다고 해도
우와.
완성됐습니다.
우와.
왔죠, 왔죠. 왜 부르셨어요?
이거 먹어보라고.
많이 드세요.
음.
아빠, 좀 이따가 거 그냥 순두부로 바꾸자.
네. 순두부 할게. 한번 순두부 할게.
너무 맛있어서 웃음 나. <laughs> 소스 되게 잘 어울린다, 돼지고기랑.
음, 돼지고기용 소스이기 때문에 그렇죠.
엄청 맛있다. 비계만 일부러 또 잘라 먹는 거야? <laughs> 껍질 부분 맛있지?
아니야.
그거 비계야.
껍질. 음.
음. 그걸 건포도맛 많이 나지. 발사믹하고 꿀. 이거 한번 쉬우니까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렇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